네, 저요.
교수님 그 그분 있잖아요. 어디 어떻게 돼?
네.
같이 올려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, 네. 네, 보내주세요. 네.
건강검진에서
케이엠 아니 아니 그 업무 몇 개 몇 개 몇 개 세트로 막 이렇게 할인해. 그리고
재건반이랑 뭐 이거 뭐, 뭐, 뭐 먹으셨는데 이러고 했는데.
진짜 서브웨이 가자마자 가면 컴퓨터 끕니다. 지금 어디 와 있죠?
지금 여기는 회사 앞 서브웨이.
나 여기
저는 로스트 치킨에 egg mayo를 추가했어요.
아,
대리님, 햄 샌드위치 egg mayo 추가 세트 아니죠?
유튜브에 어, 대리님 뭐 하세요?
검색하고
어.
구독, 좋아요, 구독.
어? 구독.